반갑습니다 여러분, 돈버는나무 채널의 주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소통방에서 질문을 주셨던 업비트 원화상장 코인 오르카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 14시 33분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내용인데요. 안녕하세요 방장님, 최근 업비트 원화상장한 오르카 상장 당일 9,200원에 물려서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찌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보자마자 제가 차트를 확인해 봤어요. 확인해 봤는데 좀 많이 심각하시더라고요. 일단 영상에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분과 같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편하게 이처럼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010-4733-4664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르카의 경우 최근 업비트에 원화 상장을 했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상장 빔을 기대하고 진입을 하셨다가 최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중 한 분이 저희 구독자분이셨다니 좀 많이 속상합니다. 저 역시 트레이더로서 수많은 상장빔의 명암을 지켜봐 왔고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불안감과 답답함을 너무나도 100분 이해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제게 이 코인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또는 손절해야 할까요? 아니면 물타야 할까요? 존버하면 언젠간 구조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계속해 주시고 계신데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좀 솔직하고 즉 냉철하게 말씀드릴게요. 그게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르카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상장 당일 엄청난 거래량을 진짜 동반하면서 급격한 상승을 보였음을 알 수 있어요. 이른바 상장 빔이죠. 네, 상장 빔이라고 하는데 그 이후 가격은 상장 당시 최고점 대비 미친듯이 폭락한 상태다라는 걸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 말고도 진짜 많은 분들이 짧은 상장빔의 고점에 진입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자, 원초적으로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거래소 MMT죠. 이 MM팀을 수도 없이 욕을 해왔지만 이 순간만큼은 MM팀의 잘못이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린 사람들 손가락이 잘못이에요. 도대체가 왜 매수를 하는 건가요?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포모가 사람을 미치게 한다고요. 남들 수익이 나는데 나만 수익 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본인의 원칙도 없이 그저 따라서 매수하고 수익이 나면 본인 실력인 듯 자랑하고 손실 나면 시장 탓, 남 탓, 코인 탓하고요. 이게 진짜 한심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의 경우 저랑 같이 소통방에서 매매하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진짜 극히 드물다고 생각을 해요. 다행이지만 제가 이 당시, 즉 상장한 당일 해외 선물거래소의 차트에서 오르카를 한번 봤는데 참 애매해요. 지금 이 당시에 업비트에 상장할 때는 이미 해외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즉 김치 프리미엄을 형성한 상태였고 이 과열된 분위기에 사람들은 너도나도 매수를 했지만 불행하게도 그 프리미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물린 사람들은 너무나 많아요. 진짜 심각할 정도로 많습니다. 극단적으로 지금 보이시죠? 층이 나오려고 한 이 지점이요. 네, 이 지점에서 어떻게 됐죠? 사람들은 더 매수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차트가 어떻죠?
보이시는 바와 같이 완전히 죽었습니다. 네, 더 하락했어요. 이때부터가 제가 이전부터 말했던 거래소의 MM팀이 하는 행위라 할 수 있어요. 정확히 이렇게 상장빔 쐈을 때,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밑꼬리 달았을 때 여기가 MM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이 순간들조차 MM팀을 욕하지가 않아요. 이번만큼은 누구의 탓도 아닌 본인만의 원칙 없이 매매를 한 사람 개인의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독자분께는 너무나 죄송하지만 저 같으면 매도합니다. 저는 제 원칙에 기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원칙상 저는 여기서 무조건 매도합니다. 아니, 조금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 같으면은 매도해요. 그리고 코인판 떠납니다. 떠나는 게 싫다면은 제가 이전부터 미치도록 강조한 뭐죠? 복귀예요. 제가 예전부터 수도 없이 강조를 드렸잖아요. 이 복귀에 대해서. 복귀부터 시작을 하면서 저만의 원칙을 세우는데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저라면 그렇게 할 겁니다. 지금 구독자분께서는 그 어떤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매매를 하신 거나 다름없어요. 공부하시고 복귀하시고 원칙을 세우고 다시 들어오세요. 그래야 매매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혼자서는 어렵다, 이러한 분들은 그냥 편하게 지금 보이는 번호로 010-4733-4664 제 번호거든요. 그냥 편하게 연락 주셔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저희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릴게요. 입장시켜 드릴 테니 들어오셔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발 이런 고점에서는 매수 안 하는 방법이 뭔지, 이러한 정보들을 다 같이 공유를 하자는 겁니다. 자, 제가 다시 정리해서 좀 깔끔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매도예요. 네, 오르카 업비트의 상장 당일 상장빔에 물리셨으면은 저 같은 매도합니다. 무조건이에요. 매도하고 잠시 매매를 쉴 것 같아요. 그리고 그동안 소통방에서 나오는 정보를 토대로 공부하고 복귀하고 제 스스로의 원칙을 다시 세운 뒤에 그때 다시 돌아와서 매매를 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무조건입니다. 청산당할 수밖에 없어요. 네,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매매의 원칙을 세우지 않고 매매를 한다? 청산이에요. 무조건입니다. 네, 절대로 본인만의 기준들이 있다고 착각을 하지 마세요. 대부분이 없습니다. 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본인들이 포모에 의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인정을 안 합니다. 왜? 자존심 상하니까. 포모에 매수했기 때문에 아까 좀 전에 차트 기억나시죠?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애초에 물린다는 말 자체가 나오면 안 됩니다. 매매에서는. 왜냐? 원칙에는 반드시 손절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매도예요. 그리고 선물 매매로 복구할 거예요. 왜 선물 매매로 복구가 가능하냐? 레버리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쉽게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망하지만 저는 진짜 확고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100번 매매를 하면은 100번 모두 원칙을 지킬 자신이 있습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100번을 기계적으로 매매할 수 있다는 부분이 정말 힘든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해내야만 선물 매매로 수익, 즉 계좌가 상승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해냈잖아요. 어려워 마세요. 그런데 혹시나 정말 어렵다, 도와달라, 혼자서는 못하겠다라고 만약 느끼신다면은 지금 보이는 010-733-4664 이 번호로 아까 말씀드렸죠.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여러분이 오늘 제가 영상에서 드린 말씀을 모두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보다 안전한 매매 그리고 보다 투명한 매매를 하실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또한 소통방에서 질문을 주신 부분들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